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나의 구세주 나의 왕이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구세주 나의 왕이로다. 할렐루야. 오늘도 2024년 11월 14일 저녁을 달리고 있습니다. 예수한국 복음통일 대장동 은혜와 진리교회 담당 전도사 윌리엄 우를 복음방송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이 시편 기자처럼 여러분 도움을 어디서 받을 겁니까? 여러분 도움을 어디서 올 거예요? 나의 왕이요 나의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여러분의 도움이 옵니다. 시편 18편에 보면은 그런 아름다운 찬양이 있죠. 여호와는 나의 왕이시로다. 그런 찬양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이 짙어가는 온갖 이 북위 48도 이 자유대한민국에는 아름다운 단풍, 특별히 은행잎을 가로수로 두고 있는 많은 곳에서는 아름다운 단풍이 무르익어 가고 있습니다. 이 단풍의 계절에 여러분들의 심령에 특별히 말씀으로 인한 잔잔한 변화가 찾아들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나의 구세주 나의 왕이로다. 여러분, 또한 우리 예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반드시 오심을 나타내는 찬양이 있어 여러분들과 같이 불러보고자 합니다. 반드시 그가 오시리라는 그러한 찬양이죠. 또 이렇게 갑자기 찬양을 부르려니까 생각이 안 납니다. 다음에 생각나면은 다시 하기로 하고 내가 산을 향하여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도우심 나의 왕이로다. 여러분, 이 12월 되면은 크리스마스가 있죠. 12월 이제 두 달 남짓 이제 남았습니다만, 이 12월에 이 크리스마스로 인한, 물론 크리스마스가 사실은 이교도의 풍습이죠. 이교도의 풍습이지만 전 세계가 들썩들썩대는 크리스마스 대축제를 전혀 외면할 수는 없죠. 우리가 크리스마스 카드도 보내고 크리스마스 때 또 편지도 쓰고 이럽니다. 아무튼 세계인의 대축제가 된 것만큼은 틀림없습니다. 깊어가는 이 가을과 겨울이 오는 문턱에서 여러분들 심령에 오늘 하루도 귀한 귀한 복음의 메시지가 찾아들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2024년 대장동 은혜와 진리교회 함께 하신 여러분들과 같이 찬양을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